오늘은 머글커피로 갑니다. 두 번째 방문인데요. 보라색의 옆집도 예쁜 것 같고 여기 머글커피도 있어요. 오늘 사람 많네. 그래도 들어가야지. 메뉴판. 네? 나. 몰랐어. 여기 전에도 앉았던 자리 아니야? 그치?
그때는 사장님이 계시고 동호님이 계셨는데 오늘
오늘은 다른 분이 계시네. <laughs> 라떼랑 버터, 머글버터라떼.
음.
지난번에 왔을 때 딸기 올리는 거 봤잖아.
음.
그래서 주문한 거거든.
아,
다행이지 시즌이 맞아가지고.
아, 지금 딸기 시즌인가?
딸기 시즌이잖아.
아, 아, 아.
시즌 음료야, 시즌 음료.
아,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 아무 데서도 지금 딸기 축제 그런 얘기를 안 하니까.
근데 딸기는 좀 싸게 나왔잖아, 길거리에도. 이건 머글버터라떼.
그러니까 얘는 빨대 쓰지 말라 그런 거지?
얘도 빨대 없이 먹는 거고.
그때도 그랬나?
그때도 그랬어. 근데 빨대를 써버렸지.
음. 아, 그때도 이렇게 시켰나?
네, 그때 맛있게 먹었어.
우리가?
아니야, 그때는 뭔가 하나 다른 걸 시켰는데 기억이 안 나.
이거 그때 시그니처라서 이거 그때 두 개 시켰잖아.
시그니처 하나 시키고 다른 거 하나 또 시켰을걸?
그때 딸기가 나오는 건 딴 사람들 거 본 건가?
밑에서 제조하는 거 보고 그 아드님?
아,
어머니가 계셨잖아. 아드님,
어머님이 있었고 아들은 군포에 산다 그랬어.
막 그 제조하는 걸 봤거든. 그때 맛있어 보이더라고, 이쁘고. 그래서 주문을 했지. 머글버터 라떼는 한 입 먹어봤는데 버터의 고소한 맛이 좋았고 크림치즈. 딸기 치즈 라떼였나 이름이? 크림치즈 조각 들어가 있습니다.
치즈 in the 딸기.
치즈인더 딸기래네요.
음. 영국 그렇게 써있어.
한 입 먹고. 살짝 녹는다. 딸기도 하나. 생딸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맛있다. 크림도 들어가 있어요. 이제 맛있게 먹겠습니다.